좋아? <laughs> 우리 현이 첫눈. 여기 만져봐봐. 응? 혜연아, 아까 좀 해봐. <laughs> 봐봐봐. 우리 사진 찍으러 가요. 혜연이 빠이빠이. 혜연씨,
뭐라고요?
화장이 잘 됐어?
어, 괜찮은데?
<laughs> 뿌이, 현이. 그 귀요미. 멍멍, 그지, 멍멍. <laughs> 멍멍이야, 멍멍. 야, 맞아. <laughs> 멍멍, 아이, 잘한다.
으아!
<laughs> 딸기, 딸기. 응, 딸기. 아이고. 귀엽다. 모빌이 귀엽네.
좋아졌네? 거봐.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좀 넓긴 하지만 낙상 위험이 있어서 한 분은 이쪽에서 지켜봐 주시면
예쁘다. 네. 네.
오셔.
감사하겠습니다. 분리한다는 느낌이 들면 불안해할 수 있으니까 조금 여기서 놀다가 천천히 갈게요.
아, 잘해. 아, 줄 거야?
혜연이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아, 좋아. 아, 좋아.
<laughs> 너무 예뻐.
현이, 아, 좋아. 줄 거야.
네, 고맙습니다.
형이도 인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고맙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할머니.
너무 친절하세요. 감사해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예. <laughs> 인사 안 해.
<laughs> 인사했어?
오, 오.
너무너무 예뻐.
<laughs>
천상 모델이래.
잘한다.
어, 일어났어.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한 발짝, 옳지.
써. 12에 그지? 해보자. 이렇게 되네.
이명.
야야야. 걸어봐.
주세요. 일리 와, 혜원이. 엄마 줄 거야? 엄마 주세요.
혜니가 일로 와서 줘.
떨어졌어요. 엄마 주워주세요. 엄마 주워줘. 주워줘. 저거. 그치? 아, 잘한다. 엄마 주세요.
아,
혜원이 잘한다. <laughs> 던졌어? 그렇지? 아, 잘한다. 아, 잘한다. 아, 잘한다. <laughs> 이렇게 주는 거야?
혜연아, 친구, 친구.
아, 고마워. 어머, 친구다.
혜연아, 친구.
안녕.
안녕, 안녕 해줘.
안녕하세요.
C가 커질수록 이상기체의 존재 가능성이 낮게 평가하며, 감마 매개변수는 결정 경계의 공유를 조정하는
All the simple things enough.
데
I got to give
하는 분류기로서 빨리 들어오는.
짜자잔.
모자 또 이거.
혜연이 생일 축하해. 혜연이 생일 축하해.
완전 시골이죠, 여기는.
Let's go. 가자. 공주. <laughs> 혜연이에요.
뚜뚜뚜.
<laughs> 왜 짜증났다. 안 쳐봐, 저기 안 쳐. 엄마 좀 찍까? 이거 엄청 크다, 그 애기 공간이.
여기 저것도 다 있어. 혜연아, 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 땅땅. 와. 끝났어요, 혜연아. 그거 이게 더 괜찮은데? 난 이게 더 괜찮다. 응, 이게 훨씬 더 괜찮은데? 이것도 예쁜데 난 가운데 게 중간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일로 와서 찍어보자. 일로 와봐.
우리 엄마 표정부터 달라졌어.
최종 결정했습니다. 우와.
아유 예뻐라. 저렇게 똘똘하게 박수 유도하는 아이는 오랜만입니다. 그냥 생일이 아니고 할머니께 센스 있게 첫돌 축하합니다 해주셨거든요. 돌잡이 순서가 남아 있습니다. 제일 많이 보시는 게 아마 실인 것 같은데, 뭐 잠깐 벌써 잡으려고? <laughs> 제가 어머니 잠깐만 제가 그러면 앞으로 얘 모실게요. 메인 순서가 따로 있어요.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 저희가 전통상 느낌으로 준비했습니다. 뭡니까? 붓. 현대식으로 펜입니다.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아이 요거 많이 집습니다. 청진기, 의사, 간호사 얘기하는데요. 가볼게요. 의사, 간호사, 백의의 천사. 손이 확실하게 움직여져. 오늘 제가 돌잡이 투표를 할 수 있는 예빈이었다면 여기다 투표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걸그룹 센터상이잖아요. 흥도 많고 우리 아이. 자, 요거 화이트입니다. 그래서 혜원아, 걸그룹 한번 해볼 생각이 있어요?
아, 좋아요. 자, 돈 걱정하지 말고 살라는 의미, 부자 되라는 의미. 가볼게요. 돈에 관심 있어요, 회원님? 유일하게 양손이 나왔습니다. 돈에 관심 있어요, 회원님? 양손이 나온다는 거. <laughs> 돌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태어나! 뽑으러 가볼게요. 자, 지금 뭐 해야 될지 정확히 알아요. 정확히 알아요. 어머! 어머! 하나, 둘, 셋, 돌진! 고맙습니다! 예! 잠깐만, 하나 보고 와, 하나 보고 와. 야! 자, 이렇게 결정이 됐어요. 어머, 공부를 하다가 약간 그 로스쿨 가볼까 하다가 근데 한번 다시 생각해보겠다 이런 것 같긴 한데 좋습니다. 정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똘똘하게 성장할 것 같습니다. 엄마 어떻게 만족하시는지? 똑똑한 아이가 될 것 같네요. <laughs> 너무 좋다고. 아까는 건강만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니 <laughs> 너무 좋아하시네요. 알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쭉 건강하게 그리고 올바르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마워.
삼행시를 좀 준비했는데 삼행시로 마무리 괜찮으실까요? 네. 임혜원이 태어난 오늘 혜성보다 빛나는 모습으로 함께해주고 있는 오늘 온전히 행복하기만 한 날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족 차렷! 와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개봉 봤죠? 저 안에 반지가 있대요. 용돈 케이크 갑니다. 한번 뽑아볼까요? 이야! 야, 센스 미쳤다. 와!
이제 먹어도 돼?
응.
나 먹을게.
먹어.
배가 너무 고프거든.
아니, 안 앉아도 돼. 이때까지 서 앉아 있어.
뭐 의자?
아니, 안 줘도 돼. 갈 거야. 응.
아니에요. 밀어준다고.
우리 맘마. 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맘마 먹자. 식은 물 줄게. 자, 아기 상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풍선.
풍선.
훈이 일어나. 일어나.
일어서.
우리 고모 줄까? 그래. 고모 주자. 고모 주러 와. 일로 와.
옳지. 옳지. 옳지.
아이, 잘한다. 어디 가요?
방향 바꿨어. 오. 오. 오.
오.
이랬어.
나도 날 주체할 수 없어.
오. 많이 걸었다. 그지? 그러니까.
거기 안에 뭐가 들었나? 엄마 줘. 에치. <laughs>